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이건 내가 유일하게 가질 수 있는 단 한 번뿐인 기회야.
헨리 지킬은 선과 악을 분리시키는 것이 단순히 과학 발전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슬픔과 고통을 덜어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어쩌면 그의 주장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닌 자신의 영혼을 위한 것이었을지도 모른다. 그의 독특하고도 소름 끼치는 주장은 많은 이들의 반감을 불러왔다. 헨리는 그것이 무엇보다 불쾌했다. 자신을 욕하는 것이 아닌 창조에 대한 인간의 두려움이 불쾌했다. 수없이 많은 공식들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쓰고 또 지우길 반복하던 헨리는 마치 엄청난 보물이라도 발견했다는 듯 몸을 부들거리며 말을 이었다.
그래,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야. 오늘이 바로 내 모든 의심을 버려야 할 그날이라고. 앞으로 벌어질 모든 것을 위해 난 세상에 홀로 맞서야겠지.
그는 붉은 약이 가득 찬 주사기를 들고 자신의 팔을 찔렀다. 저릿한 고통이 언뜻 느껴졌지만 그에게는 그것조차 신의 찬사처럼 느껴졌다. 머지않아 머리를 강하게 찍어 누르는 듯한 두통과 그것보다 더 큰 도취감이 밀려왔다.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어. 더 이상 남은 것은 없어. 내 안에서 뭔가 일어나고 있어. 시야가 아득해져 가는군. 대체 이게 뭐지? 이것이 죽음일까?
헨리는 누군가 자신의 심장을 쥐어짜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 팔과 다리에 힘이 빠져 더 이상 서 있을 수도 무언가를 잡고 버틸 수도 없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조금씩 안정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그제야 비로소 헨리는 정신을 차리고 숨을 고를 수 있었다. 그때 깨진 거울 한 조각이 그의 눈에 들어왔다.
이건 누구야? 이건 대체 뭐야?
거울에 비친 남자는 분명 헨리였지만 어딘가 달랐다.
창백하고 왜소한 체격, 찢어질 듯 늘어난 눈꼬리, 비틀리고 갈라진 숨소리. 잠시 후 거울 속 그 남자가 기분 나쁜 쇳소리를 내며 말했다.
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이건 내가 유일하게 가질 수 있는 단 한 번뿐인 기회야.